넵, 안녕하세요. 에이스 승급전 삼수생 스텔라 장인 Fenomeno입니다. 아, 수술 후 세 달, 네 달 만에 드디어 풀 경기로 찾아왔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풀 영상은 쌍알약 마스터의 대전입니다. 레나를 정말 잘하시는 분이죠. 상위권에서 많이 졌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님들께서 스텔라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실까 싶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레나는 딜탱이죠. 아주 괴랄한 딜탱입니다. 기어투 공격력 증가와 회피 도핑으로 인한 잘 버티고 존나게 센 탱커죠. 그래서 보시면 제가 초반 설계에 들어갑니다. 어떻게 레나를 억제할 수 있는지 이제 초반 설계부터 시작하거든요. 잘 보시게 되시면, 자, 이제 이일입, 이일입, 이일입이라고 하는 그 동선 쪽으로 갑니다. 이제 지금은 세 개인데 옛날에는 이게 두 개였거든요. 그래서 이일입이라고 저는 하는데, 레나가 당연히 옵니다. 근데 레나는 로신이기 때문에 금강새를 찍거나 아니면 걸어서 오게 되는데 저보다 빨리 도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어올 수가 있었는데, 근데 레나가 티도핑과 바지를 샀습니다. 그리고 이티까지 찍, 아마 일, 일 장일 거예요. 일 장인데다가 티랑 바지랑 샀기 때문에 일단 성장을 한 레나, 레나를 잡을 수가 있었고, 그래서 일단 리스폰으로 향해 갔습니다. 초반 동선을 좀 꼬았죠. 그리고 빈 언덕, 그 시야가 빈 언덕 쪽으로 이제 푸시하러 가, 들어가는데, 이제 트릭시가 라인을 밀 시간을 주고요. 우리 팀은 트릭시가 성장을 잘하면 좋은 조합이기 때문에 일단 초반 towering에서 이득을 볼 수 있게 이렇게 시야를 봐줍니다.
이 상황은 도대체 뭐지?
그리고 타냐가 내려오는데 여기서 궁이 잘 들어가긴 했습니다. 근데 딱 알맞게 들어간 건 아니라서 여기서는 크게 소득은 없었고요. 그리고 릭이 따였고, 네, 여기서는 어떻게 보면 라인전이 불리하게 시작할 수도 있는 거였죠. 하지만 겨우 살아갔고 기어를 키고 진입한 레나를 확실하게 죽여버립니다.
레나의 기어 투가 빠졌고 기어 쓰리가 같이 교환된 상태. 근데 레나는 벌써 이 데스죠. 레나의 캐리력을 좀 억제, 조금이라도 억제시키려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아주 잘 플레이된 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라인전도 크게 밀린 건 아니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로라스 궁이 빠졌고 그다음에 레나 궁도 빠졌기 때문에 소강 상태에 접어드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잘 물리지 않거나 그냥 견제하면서 계속 라인을 밀어주고 궁 찬 시간까지 벌어주면 됩니다. 레나가 바스티안 물려다가 실패했고 릭은 근데 시야를 봐주다가 또 죽었습니다. 아마 마틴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네. 능파로 빠져나갈 수 있고 충분히 잘 살았고, 그 다음에 이제 브루스가 자리를 잡는데 하필 언덕 쪽, 언덕 밑으로 자리를 잡습니다. 그래서 불리하거든요, 이게.
이 소리는 도대체 뭐지? 내가 지킬 거야.
보셨죠? 바로 언덕에서 금강새 바로 찍는 거. 금강새는 시, 약간 좋은 판정이 있는 게 위에서, 위에서 아래로 찍을 때는 조금 더 빠르게 찍습니다. 그래서 딜러가 대처하기 정말 어려워요. 평지에서 금강새로 날라서 이렇게 찍는 거랑 아래에서, 위에서 아래로 찍는 거는 속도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반응할 수 있는 시간이 조금 어렵습니다. 레나가 그거를 너무 잘 활용해서 우리 딜러를 털어버렸고, 이제 저는 이제 궁이, 궁 체크를 다 한 상태에서 우리가 궁이 많이 있으니까 진입할 목적으로 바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 하더라도 그냥 위협용 기어고, 중요한 건 탱커를 우리 쪽으로 드, 빨아들이는 겁니다.
가자, 타르타로스.
네, 트룹이 뺏기더라도 탱커가 마무리되면 다시 타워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설계를 그렇게 하면서 게임을 하는 거고요. 자, 레나의 캐리력은 이제 상대 딜러, 우리 딜러, 우리 딜러를, 우리 딜러의 딜을 다 피하고 그 다음에 오래 버티면서 딜로스를 내는데 캐리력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레나를 주요하게 견제를 해주면서 한타를 계속 봅니다. 그리고 저 스텔라의 캐리는 따로 있는 거를 한번 낚시를 타고 해보는 건데요.
기습의 때가 왔다.
로라스가 소리가 들렸고 옆에서 아마도 그거 투창을 날리려고 골목으로 올 것 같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미리 예측을 하고 물어버리고 죽여버렸습니다. 레벨 삼십짜리 로라스인데요. 꽤 큰 이득을 본 것이죠. 자, 그리고 다시 라인 밀 시간을 주고 우리 팀한테 벌어다주는 시간 때문에 우리 팀이 성장할 수 있으니까 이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우리 팀이 성장할 시간을 더 끌어주면 끌어줄수록 레나의 성장이 좀 더디기 때문에 우리 팀이 충분히 대처할 수 있을 만한 시간을 벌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 조합상에서 큰 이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건 아니야.
자, 채팅으로 계속 레나 의식해달라고 부탁을 드리죠. 왜냐면 진짜 레나 캐리력이 진짜로 무섭기 때문이에요.
어디 한번 건드려 보던가. 구경해 줄게.
자, 여기서 핑을 찍고
아, 여기 좀 위험한데?
이제 스텔라의 역할은 낚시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냥 이니시를 먼저 걸어버릴 수 있다는 게 제일 장점이거든요. 티모시를 원하는 위치까지 배달을 했어요. 레나의 질주 빠졌고, 근데 여기서 레나 기어 투가 켜지고 기어 쓰리도 동시에 켜졌습니다. 근데 브루스가 안쪽에 궁으로 진입을 한 상태죠. 다행히 레나가 진입을 해줬어요. 우리 팀 쪽으로. 그리고 브루스가 꽤 높은 피로 버티면서 생존을 해주었고요. 그래서 아직 탱교환이 일어나지 않은 상태로 원하는 한타 구도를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어, 다들 앞장서라고.
아, 여기 좀 위험한데?
먼저 티모시가 정리가 되었고 이제 나머지 사람들이 다 쫓아오는데 이제 제가 여기서 딜러를 찾아야 되긴 하는데요. 레나의 존재감이 너무 높다 보니까 레나를 조금 더 많이 주-, 집중을 합니다.
이 상황은 도대체 뭐지?
이제 딜러들끼리 싸우게 나-, 내버려두고 이제 제가 탱커 견제를 막 하는데요.
위험한데?
계속 레나를 보고 레나 번지 킬하고 그 다음에 한타가 그래도 이긴 상태로 끝이 났습니다.
제가 탱커로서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는데, 이 딜러를 볼 거냐 아니면 적 탱커를 볼 거냐 이걸 선택을 해야 돼요. 근데 그게 선택하는 게 되게 어렵긴 한데요. 그래도 이 순간에서 레나를 본 선택이 틀리지만은 않았던 것 같아요.
공격 모드로 전환한다.
그리고 이렇게 나오는 거는 이렇게 물 수 있습니다.
고맙다.
음, 나머지 립을 돌아주고, 이제 뭐 스텔라가 성장을 잘해야 되는 캐릭터긴 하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인 게임 구도와 운영이 되게 중요합니다. 막
후방으로 가면 된다.
그래서 어떻게 조금이라도 더 이득을 볼 건가 그런 거를 좀 생각하면서 플레이를 해주면서 이렇게 하거든요.
그것도 못하냐?
그러면 이제 제가 여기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딜러를 좀 물어주거나 좀 도중에 끊어주거나 이렇게 하는 게 스텔라의 장, 큰 장점입니다.
정리했다. 텔라, 지원을 요청한다.
일단 기어를 켰고 다행히 티모시 궁은 탄야의 우클릭 때문에 맞진 않았습니다. 유니버스 잘 들어갔고 저는 탄야 번지 노리고요. 그 다음에 뒤로 돌아가서 다시 나오는 탄야를 한 번 더 노립니다. 어차피 밑에는 사 대 사였고 나름 유리했기 때문에 밑에는 안 갔습니다. 딜러를 하나 따주는 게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이렇게 레나까지 정리하고 그리고 쭉쭉 들어갑니다.
네가 참
어차피 밑에 한탄 이긴 거거든요.
공격 모드로 전환한다.
기습의 때가 왔다.
지원을 요청한다.
마틴 마무리 해주고, 저는 여기서 게임이 끝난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게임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우, 타워 아파.
아, 그리고 이제 투릅을 먹고 이제 마무리하면 되긴 됐는데요.
부담은 없겠네.
이제 여기서 한타 걸립니다. 상대도 만만치가 않아요. 예, 한타 걸러옵니다. 마지막이라고 생각해서 온 것 같습니다. 저는 기어가 없고 이제 우리 팀도 궁이 없는 상태에서 한타가 걸렸는데 이제 브루스가 뒤를 돈 상태에서 딜러를 찾았어요. 이제 그런데 이제 제가 레나한테 마킹을 당했고, 그리고 그렇게 뒤로 돈 타냐가 궁을 통해서 이제 우리 팀 딜러를, 우리 팀 트릭시의 피를 거의 다 빼, 빼버렸습니다. 저는 견제를 하긴 했지만 그래서 예, 레나가 트릭시를 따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큰일 났다. 삼 단계 뺏기고 이제 사, 오 번 날라가고 호자까지 날라갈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아, 큰일 났다. 역시 잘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 여기서 제가 닥테하려고 가는데 그냥 사람 빼려고 간 건데요. 사실 가면 안 됐어요. 아, 우리 팀 트릭시가 뭐라고 하죠? 어, 저게, 저게 맞거든요. 이제 가면 안 됐었는데 호자를 지켰어야 되는데 제가 판단 실수로 가버렸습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하지 마세요. 네 명이 죽어있고 호자 이제 따려고 하는데 제가 적기지에 있으면은 당연히 호자를 신나게 따버리겠죠? 예, 저는 이제 여기서 실수를 해버렸고요. 그래서 트릭시가 <laughs> 채팅으로 뭐라 합니다. 예, 맞는 말이라서 뭐라 할... 그리고 저는 여기서 물어보려고 했거든요. 네, 여기서도 대역 실수가 나옵니다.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no! 안 돼! 아, 브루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아, 진짜 나 바본가? 아, 저 여기서 노라스가 이거 안 당했으면 게임 거의 졌어요. 닥테가 있었긴 했는데 레나는 적기지 갔고 우리는 로라스는 여기서 갇혀있고, 그래서 숫자 싸움으로 유리하니까 겨우 이긴 했는데 아무튼 다 잘했는데 마지막에 좀 실수가 있었습니다.
쳐다보고 막아야지.
그래서 다 트릭시 테, 테러 가기 위해서, 테러 보내기 위해서 기어 씌우는 거고요. 티모시는 능파 없으면 이기기 힘드니까 뭐 지는 건 어쩔 수 없고요. 그리고 레나가 번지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숫자가 유리하니까 마틴공도 빠졌고, 그리고 다시 앞으로 갑니다.
다시 앞으로 가서 마틴이 보였고 마틴을 물어서 죽여버리면 이제 이기는 겁니다.
이 상황은 도대체 뭐지?
음. 예, 이렇게 게임은 이겼는데요. 예. 이제 레나 상대할 때 레나를 좀 빨아들이면서 네, 플레이를 해주시면 스텔라 하시는데 조금 더 구도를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마지막에 실수를 하긴 했지만 저 영 데스로 이렇게 게임을 끝냈거든요. 그래서 오래 살면 오래 살수록 성장이 빨라지니까 나름 데스 관리도 하시고 스텔라 플레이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상황 종료.